안녕하세요, 투부부입니다.
Hello.
<laughs>
Mưa cho chân đi chơi nhỉ?
Ê, cái kia bố, cái gì ở gốc cây gốc cây cây gì kìa?
Đâu, đấy là cây sưa.
Cây sưa á?
Ừ.
여기 어디야, 은비야? 응? 잘 몰라요? 한마디 해주세요. 어, 인사해줘, 여기.
안녕.
<laughs> 안녕. 아, 용안. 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한테 갈래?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기 있다. 람따오의 초등학교 같은 겁니다. 딱 초등학교 같이 생겼죠? 얼룩말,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한, 둘, 셋, 넷, 다 열고 딱 일곱 명 있네. 학교에 사람들이 막 들어와도 되는지 물어봤는데 어, 외부 사람들은 안 되고 마을 사람이 있어서 잠깐 구경하는 건 된다고 합니다. 시끌시끌합니다. 수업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저기 애들 있네. <laughs> 요 마을 극장이에요. 마을 극장인데 여기 좀 시골이라서 문화생활을 즐기기 힘들, 힘드니까 그래서 이런 걸 지어놓고 가끔씩 영화 보여주고 하는, 아니, 무슨 문화행사 회의 같은 것들 하는 모양입니다.
이쪽 가면 이제 할머니 집. 할머니랑 자주 오시는 외삼촌 집 가는 길인데, 이렇게 작은 호수들도 있고, 이 사람들이 이제 생업이 농사도 짓지만 호수 같은 데다가 민물고기를 풀어놓고 키워요. 그리고 그거를 팝니다. 팔아서 이제 돈을 버는 거죠. 야, 항상 마을이 보면 되게 우리 동네, 우리 막 시골 같잖아요. 이렇게 골목이 막 있고 시골 같습니다. 되게 우리의 시골. 요즘 유행하잖아요. Duplex house라고. 여기는 그냥 돼 있어. 여기는 그냥 duplex house야. 예, 꽃으로 담장을 꾸며놨어요. 여기가 이제 외삼촌 집입니다. 외삼촌 집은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손님 응, 응대하는 곳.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생활 공간이 있는 거죠. 생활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좀 바로 옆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어. 할머니 집이 있습니다. 할머니 집이, 응. 딱 이렇게 티비를 켜놓고 애기들이 있어. 아, con chào bà. <laughs> 이렇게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있어요. 저쪽 보면 또 삼 층도 올라가지죠. 여기 아침에만 보통 이렇게 열고 슈퍼마켓 같은 것들은 하는데 계속 밖에서 뭐 팔고 하는 거는 아침에만 이렇게 하세요. 슈퍼마켓 같이 막 잡다한 것들 파는 데들이 많은데 이렇게 있더라고요. 샘플 캔디, 스윙칩 있고, 여기는 과일 가게에 과일도 팔고 이렇게 과자 같은 것도 팔아요. 보면 어, 초코파이, 감, 또 다 귤이네. 바나나들이 있습니다. 제부? 제부도 있네. 진짜. 아, 이게 오리. 오리입니다. 요거는 돼지고기. 이게 다 민물고기들이에요. 요 앞에 호수에서 이제 잡아온 거죠. 팔기 위해서.
네, 처갓집도 무슨 장사를 하느냐. 여기가 이렇게 보면 비료들, 쌀농사를 하니까 비료들을 쌓아놓고 판매를 하고 있죠. 와, 이거 백미, 예.
Bánh mì tiền.
오.
Bánh mì đặc ruột đi qua mất rồi. 네가 달라고 하면 안 줘.
아, 진짜?
아! 성공했습니다. 다리 제가 살까요?
오.
올.
오이.
자, 이제 얼굴만큼 큽니다. 얼굴만큼이에요.
우와. 여기 맛있어? 우와.
엄마 주세요.
이렇게 뜯어먹었어, 벌써?
좀 배신 내 몸이 cho các cháu không cho à?
백미 하면 그 한국 사람들은 생각하는 게 거기 그 샌드위치처럼 만드는 거잖아.
응. 응.
그러니까 백미라는 게 원래 이 빵을 얘기하는 게 백미지.
응. 제대로 부르면은 bánh mì pate 아니면 bánh mì thịt. 이름 따로 있어.
음. 음.
어, 어머, ba trăm này ớm.
고소합니다.
응, 고소해.
되게 부드럽고 안에 버터가 되게 많이 들어있는 느낌?
음, 맞아.
어.
물소요.
물소.
물소 샤브샤브예요.
어, 물소 샤브샤브.
색깔 맛 신선해. 이거는 닭고기입니다.
인기 많겠는데?
아, con xúc đi, con xúc, xúc, xúc.
Đừng cho rau vội đâu. 한국보다 고기가 질긴 느낌?
네.
닭고기도 살짝 질긴데. 음.
근데 물소를 원래 질겨 소고기보다.
음.
Cho nó tăng lên. Ôi em còn giảm đi còn phải giảm.
음.
물소고기.
Bây giờ nhớ rằng có đầu bây giờ.
근데 약간 베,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 사람이랑 다르게 쫄깃쫄깃한 식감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응, 맞아요.
음.
계속 씹어야 돼요.
부, 보드라운 거 좋아하는 한국 사람들한테 힘들 수도 있겠다.
응, 맞아요.
음. 두부는 한국보다 좀 더 부드러워. 두부는요? 한국보다 좀 더 부드러워요. 약간 순두부보다는 약간 딱딱하고 우리나라 찌개두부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워.
진짜? 아, 그치.
음.
베트남 술은 어때요?
약간 인삼주 같은 느낌?
이 술 일 년 동안 잠겼대요, 아버지가.
음, 한국에서 비교할 수 있는 건 인삼주밖에 없어. 어, 그러니까 약술.
약술이에요, 이거.
이거 일주일 내내 마시면 나중에 그 경동시장 가서 한약 냄새만 맡아도 토해요.
우리 간다는 거 알아서. 왔어. 아, đi ra đây bà bế con đi. À, đây, đây bà cho nữa này. Đây, đây, cháu cho này. 가는 거 알아서 다 왔어.
네. 아빠 갔다 올게. 빠이빠이. 나 먼저 탈까? 짜오. 저희는 이제 처갓집을 떠나서 호치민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으로 가는 길입니다. 동우? 저희는 하노이에서 호치민으로 출발합니다. 호치민 되게 재밌는 동네예요. 조심해야 될 것도 많고.
예, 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음, 근데 되게 재밌는 동네예요. 진짜?
진짜 걱정돼요.
<laughs> 예쁜 건물 뭐죠? 절대 뛰시면 안 되고, 잘못해서 뭐 뛰다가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면 막 이렇게 길한가운데 서야 돼. 횡단보도가 왔었는데 막 차들이 지나다니니까 우리 신혼지도 모르고 막 지나가지를 못해.
어.
그.